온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월 삼십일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사무엘상 일 장 일 절부터 삼 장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 아침에는 제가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내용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역개정으로 제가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더라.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키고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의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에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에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석돌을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유명한 한나의 말씀, 한나에 대한 이야기이죠. 한나는 아이를 갖지 못했었고, 근데 또 다른 엘가나의 아내였던 브닌나는 아이가 있었죠. 그래서 브닌나가 한나를 괴롭힙니다. 한나가 사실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죠. 아이를 못 갖는 것도 한나 잘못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지 않았다. 이제 context를 보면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이 엘가나가 한나를 더 사랑했다라는 기록을 봐서는 어, 이 질투 때문에 더 브닌나가 괴롭혔을 수도 있을 겁니다. 이 당시에 왜 아내가 둘이었냐, 뭐 이거를 지금 오늘 논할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 상황에서 어, 한나는 브닌나에게 고통을 받고 있었고 그 고통에 원인이 바로 어, 이 자녀가 없었다. 음, 그것 때문에 놀림을 받았다라는 내용을 알 수 있죠. 어, 이게 오늘날에는 적용하기 굉장히 어렵죠. 오늘날에 자녀가 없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어, 심판을 받는다든지 뭐, 뭐 벌을 받는다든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절대로 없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는 어, 이 여자들에게 있어서는 자녀를 낳는 것이 어떤 자신의 역할을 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더 이런데요. 지금 이 상황에서 결국 한나는 괴로워했고 그 괴로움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죠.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평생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대지 않겠다. 이 삭도하면 또 삼손이 떠오르죠. 어, 나실인으로 머리를 자르지 말아야 했던 삼손이 본인의 어, 그 힘의 원천을 음, 말해서 머리가 깎이고 힘을 잃게 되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 주신 그 소명을 자기 마음대로 어, 사용하다가 결국 힘을 잃게 되는 이제 그 사건이 떠오릅니다. 그러니까 아마 한나도 그 이야기를 알고 있었을 거고요. 그래서 한나는 아, 결코 나는 그렇게 안 할 거다, 이제 뭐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죠. 이 태를 열고 닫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임을 어, 한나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고요. 그래서 그분만이 미래의 주인이시고 그분과의 관계에서 삶의 희로애락 또 인생의 생사화복이 결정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것이 삶의 질서를 인정하고 회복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여기서 삶의 질서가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하나님의 질서는 하나님 나라의 신호등 같은 역할을 이제 한다라고 보면 비유할 수 있겠는데요. 빨간불은 stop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 노란불은 어, slow down. 사실 캘리포니아에서 제가 시험 어, 그 운전 공부할 때는 이 yellow가 clear the intersection 이렇게 배웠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intersection을 빨리 비워라. 왜냐면 이제 빨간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리고 파란불은 이제 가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삶에서 완전히 stop 시킬 때도 있고 어, 또 완전히 가게끔 밀어주실 때도 있고 green light이죠. 근데 이제 yellow light를 줄 때가 많이 있어요. 어, 이것이 prepare to stop일 수도 있지만 clear the intersection. 그러니까 지금 일어나고 있는 그런 어떤 어려움과 그 mess를 어, 하나님이 clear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다시금 삶의 질서를 정리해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실 때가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 상황이 지금 한나에게 주어지지 않았나. 한나, 한나의 삶에서 완전히 stop된 것이 아니라 약간 yellow clear the intersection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 주실 놀라운 일들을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QT 책에 또 보면 그 뒤에 이 한나에게 찾아온 이 시련이 어, 위장된 축복이라는 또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어, 이 위장된 축복, disguised grace라고 표현할 수 있겠는데요. 어, 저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어, 힘든 일들이 위장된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축복인데 우리가 볼 수 없는 거죠. 너무 힘들고 어, 너무 답답한 그 순간을 우리의 시력으로는, 우리의 어, 그 perspective로는 다 이해할 수가 없죠. 그런데 분명 하나님이 그런 것을 허락한 이유가 있을 것이고 어, 이게 완전히 red가 아니라 stop이 아니라 분명히 yellow, clear the intersection. 지금 이 상황을 좀 정리해서 하나님이 더 좋은 traffic flow를 만들어주기 위함이다. 아, 그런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삶에서도 일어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절대 red sign만을 주시지는 않습니다. Yellow sign을 주실 때 그 사인을 제대로 받아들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삶의 질서를 꼭 붙잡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나 이야기를 통해서 어, 때때로 우리 삶에 red sign이 오기도 하고 또 yellow sign이 오기도 하고 green sign이 오기도 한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삶의 질서를 위해 하나님의 그 traffic light를 잘 볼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가라 그러면 가고 멈추라고 하면 멈추고 또 yellow light, 어, clear the intersection 그 삶을 좀 정리하고 어, 트래픽을 위해서 어, clear하라는 그 사인을 잘 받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함으로 준비할 수 있는 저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삶에 여러 가지 어려운 과정 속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계십니다. 어, 모든 것을 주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어, 주권이 있음을 고백할 때 그 삶의 어지러웠던 트래픽을 정리해 주시고 온전히 주님을 향해 열심히 달려갈 수 있는 green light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Light on, do good. 따뜻하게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 가네. 그의 안에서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 가네. 그의 안에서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 가네. 주님 우리를 통해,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리 기대해. 우리를 통해, 우리를 통해 하시리 기대해. 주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해 하실 주님의 일들을 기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더 만들어져 갈지어다. 더 주님만을 예배하겠습니다. 더 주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